샬롬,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 시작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계신 곳으로 몰려왔습니다. 이미 날이 저물었는데도 예수님 앞에 수많은 병자들과 귀신 들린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삶이었죠. 편하게 쉬실 곳도 없고 쉴 수 있는 시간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주님께 나아오는 사람들을 마다하지 않고 다 고쳐주셨어요. 바로 그것을 우리의 연약함을 위해서 오셨기 때문이죠. 급기야는 무리가 예수님을 애워쌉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건너편으로 이제 떠나려고 하시죠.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고, 그리고 또 원했던 것이 단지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것이 아니라 병고침과 이적뿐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기대감만으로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것은 자명한 것이죠. 예수님과 함께 있었고 놀라운 체험도 했지만 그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니었다. 성경은 정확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잘못된 의도로 따르려는 한 서기관이 등장하죠. 그는 율법을 잘 아는 사람이었고 그의 말은 예수님에 대한 충성심으로 가득했습니다. 성경을 오히려 아는 것이 잘못 아는 것이 또 그리고 적당히 아는 것이 참 위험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앎이 있는, 성경을 알고 있는 그를 돌려보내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 따르는 삶이 자신이 생각하는 삶이 아니라는 것을 금방 실망하고 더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죠. 가룟 유다가 그랬죠. 예수님을 따르기 원한다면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단지 치유와 권능, 외적인 것을 보고 부귀와 권세가 있을 것처럼 만약에 따른다면 반드시 실망하기 때문에 그렇죠. 또 다른 제자가 등장합니다. 그는 먼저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고 예수님을 따르겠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예수님은 즉시 따르라고 단호하게 명령하십니다. 뭔가 좀 공격당할 만한, 기독교가 공격당할 만한 어떤 그러한 문구죠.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일반적인 의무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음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 사람에게 부모를 섬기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죽은 자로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라는 예수님은 표현이 살아있는 예수님의 제자에게 더 중요한 일이 있음을 강조하는 말씀이죠. 이 사람의 그릇을 이미 알고 계셨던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 녹록지 않습니다. 십자가를 짊어지고 좁은 길로 들어가야 하는 삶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사셨던 삶도 제자의 삶도 쉽지 않습니다. 바로 고난 후에 영광이 주어지는 길이기 때문에 반드시 고난이 따른다는 것이죠. 계속해서 사건이 등장합니다. 거대한 폭풍과 파도가 일어나는 바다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한계가 여실히 드러나죠. 믿음이 부족한 것이 그들의 한계였습니다. 소수의 택하신 엘리트 제자들조차도 믿음 없음으로 책망을 들었어요. 예수님이 주님을 따르려는 많은 사람들을 돌려보내신 이유가 이것이죠. 인생의 폭풍 앞에서 속절없이 무너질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자들에게는 변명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들과 너무나 비교되는 믿음을 보인 이방인이 이전에 있었기 때문이죠. 우리가 어제 말씀에 나눴죠. 보지 않고도 믿었던 사람이 있었던 반면에 옆에서 매일 보고도 아직도 제대로 믿지 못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제자들에게는 결국에 온전한 믿음이 없었습니다. 예수님 곁에서 매일 권능을 체험하면서도 어려움 앞에서는 결정적인 순간에 믿음을 버리는 그러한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공포의 순간, 어려움의 순간 그들의 머리와 마음 어디에도 믿음이 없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위기와 고통의 순간에 오직 믿음으로 주님만을 의지하는 자입니다. 이들에게 주어진 확증이나 증거는 없지만 이들은 믿음 그 자체를 증거로 여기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바라는 것을 실상으로 반드시 만들어 줄 것입니다. 오늘도 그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어린이들을 위한 메시지는 세상에 두려워할 것들이 많이 보이지만 사실 그 모든 것들은 두려워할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아이들에게 꼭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어린 아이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뭘까요? 공부도 두려울 수도 있고 또한 밤에 꾸는 악몽도 두려울 수 있고 또 삶 가운데 각자의 가정에도 삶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려움들이 많이 있겠지만 그 두려움에 인간의 감정으로 두려움이라는 것은 있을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그 두려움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다. 저희 아이들도 항상 기도할 때 빼먹지 말고 자기 전에 기도할 때 빼먹지 않는 내용이 있는데 잘 때 절대 무서운 꿈 꾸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한테 반드시 기도해달라고 하거든요. 그게 어린아이 어찌 보면 참 순수한 마음이죠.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두려움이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또 기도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것을 반드시 아이들에게 확신으로 확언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바다에 있을 때 죽음의 공포를 느낄 정도의 무서운 풍랑을 만나게 된 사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성도들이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도 세상의 풍파와 환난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혹자들은 예수님을 믿으면 모든 일이 잘 되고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이루어지는 마치 요술램프처럼 우리 주님을 생각하는데 그러한 삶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그러한 삶 가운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그 배에 계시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어떠한 문제가 있든지 더욱더 이전과는 다르게 성숙한 신앙인으로 모든 것을 대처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떤 환난이 닥쳐와도 두려워하지 않는 귀하고 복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눈동자와 같이 지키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